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새벽에 온도가 마이너스 12도까지 떨어지고 저희는 지금 현재 10시 반 정도 되었는데요. 지금 현재 기온도 마이너스 6도입니다. 어제 밤에 퇴근하고 와서 6시 좀 안 됐을 거예요. 어제 낮에도 마이너스로 계속 온도가 떨어졌었잖아요. 퇴근하고 와서 5시 한 반 정도에 난로를 켜놨고요. 켜고 그리고 여기 다 이제 담요를 덮고 하우스 안에 이 비닐을 한 번 더 덧대어줬다고 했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조금 제가 사진을 찍으려고 영상을 촬영하려고 지금 올린 상태고요. 그랬더니 아침에 새벽에 온도를 올라와서 보니까 7시 반 정도 되었었어요. 아침에 온도계가 그래도 2도, 1도 그 정도 유지가 됐더라고요. 이불 속에는 2도까지 떨어져서 저기 올라갔고요. 마이너스 11도, 12도였었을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온도는 10시 반 정도 되었는데요. 지금 온도계가 여기는 테이블 위에 이쪽에 온도계는 12도고요. 여기는 지금 전자 온도계는 9.1도, 그리고 난로 옆에 하단부의 온도계는 15도를 가리키고 있어서 이제 난로를 지금 꺼주려고 합니다. 햇빛도 따뜻하고 해서 온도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낮 기온도 조금 올라가고 하니까 지금 이 시간에 난로를 꺼줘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은. 햇빛이 지금 내리쬐고 있는데요. 이 햇빛을 바로 받으면 좋겠지만 한겨울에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우스를 통하고 또 비닐 두 겹을 통해서 들어오는 햇빛이라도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하루가 틀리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저희 아이들이 오늘 밤에 근데 잠시만요. 청옥이가 살짝 상태가, 근데 이 정도면 뭐 금방 들어올 것 같아요. 냉해를 그렇게 심하게 입은 건 아니라 살짝 공 얼음 느낌이 조금 있네요. 다른 아이들은 괜찮은데 청옥 약간 기미가 보입니다. 저 정도는 금방 회복이 될 것 같으니까 걱정 안 하고요. 그리고 한번 다시 살펴보는데 저희 아이들 요 안 가운데 부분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근데 이제 저쪽 가해 쪽에 있는 아이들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하게 이상이 있어 보이는 아이는 제 눈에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한번 다시 훑어보겠습니다. 저기 끝에 블루 엘프 괜찮은 것 같고요. 벤바디스도 괜찮은 것 같고요. 요 끝에 아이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펑킨까지 괜찮은 것 같고요. 창 쪽에 아이들은 그래도 탈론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마리아도 그렇고요. 블랙킹도 잘 있었고, 아침에 왔을 때 지난번처럼 하우스 여기 위에가 다 얼음이었었어요. 저 밑에까지 얼음이 이렇게 밖에 기온하고 많이 틀리다 보니까 난로를 켜놔서 얼었었거든요. 근데 요 위에 비닐을 한 겹을 더 덧댔잖아요. 그랬더니 그 얼음이 녹으면서 이렇게 물이 떨어져서 밑으로 뚜루룩 뚜루룩 떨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올라와 보니까 그 물이 얼음이 녹으면서 그렇게 되고 있더라고요. 다행히 비닐을 씌워놔서 이 아이들 다른 피해는 특별하게 없는 것 같아요. 난로도 가동이 돼 있고 하니까 햇빛에 비친 창아이들 너무 예쁘네요. 한 번, 두 번 통해서 들어오는 햇빛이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예쁩니다. 와, 빛감이 장난이 아니죠? 블루서핑 완전히 이쁘게 물들고 있어요. 블루서핑 저도 처음 키우는 아이인데 이 아이 물듦이 이렇게 드네요. 제 몸에 햇빛이 가려져 가지고 이렇게 콜로라타 아이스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예쁘죠? 우리 아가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도 마이너스 12도까지 잘 견뎌줬고요.
이제 더 추워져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보완 조금씩 더 보완해 가면 아이들 이상 없이 옥상에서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아이들 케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분갈이했던 문스톤이에요. 에케몬스톤. 지난주에 분갈이한 아이고요. 이 아이는 블랙퀸 같이 분갈이한 아이고요. 블루 드래곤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이 에케몬스터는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인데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이쁘다. 그리고 스텔라 좀 보세요. 스텔라 너무 멋지게 물들고 있어요. 이렇게 저희 아이들 햇빛에 반짝이는 아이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와, 이렇게 보니까 너무 멋지네요, 정말. 와, 감탄이 저절로 나옵니다. 우리 아이들 너무 멋지고요. 이쪽도 한번 그렇게 잡아볼까요? 자, 저희 집에 이쁜이들 이렇게 보여드려요. 굉장히 많아 보이죠? 많긴 많네요. 이게 3m에 800짜리 다이를 저희가 만든 건데 하우스 안에 설치를 하려고. 너무 멋지죠? 와, 햇빛에 반짝이는 저희 아이들 마이너스 12도에 잘 견뎌줘서 고마울 뿐입니다. 지난주에 분갈이한 촉수철화도 여기다 놨는데 잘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즐거운 토요일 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